사랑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 말씀 암송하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우리 이 말씀의 뜻을 한번 알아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빛도 어둠도 하늘도 바다도 땅도 식물도 해와 달과 별도 그리고 물고기와 새와 짐승들까지 전부 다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보잘것없어 보이는 동물이나 식물도 돌보시는 분이세요. 때문에 자신의 모습을 따라 손수 만드신 사람을 보살피신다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거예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당연히 주실 것으로 믿고 먹는 것이나 옷이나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더욱 관심을 기울이길 바래요. 우리 다 함께 말씀을 한번 손동작으로 외워볼까요? 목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암송해 볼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사랑부 가족 여러분, 우리 사랑부 친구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보살핌을 기억하며 2월 한 달 동안도 찬양하며 말씀 읽으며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목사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성경암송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